트로이카에서 첫 번째 음식이고요. 체부레키라고 어, 우리나라로 치면 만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약간 뭐 돼지고기나 소고기 기호에 맞게 선택하실 수가 있고, 지금은 전 돼지, 돼지고기로 선택을 했어요. 돼지고기. 두 번째 음식은요. 잘 보이시나요? 가까이서. 네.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갈비찜 느낌? Телятина в горшочке라는 그런 음식인데, 여기서 телятина가 송아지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십이 개월 미만의 송아지를 가지고 만든 그런 음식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연하면서도 부드러우면서도 고단백의 음식의 어떤 맛을 느낄 수가 있는 메뉴입니다. 향이 뭔가 독특한데? 나 이렇게 그냥 손으로 먹는 게 더 편한 것 같아. 맛있어. 이렇게 맥주랑 같이 드시면 조금 더 어울리는 그런 조화를 이룰 수 있답니다. 전 개인적으로 러시아 음식 아예 처음 먹어봐요. 약간 선입견이 있었죠. 먹어보니까 전혀 우리나라 사람들이 충분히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진짜 갈비인데? 갈비찜. 갈비찜인데 뭔가 더 진해. 뭔가 그 소의 향이라고 해야 될까? 그게 좀 더 진한 갈비찜. 보이시나요? 러시아 닭꼬치라고 보시면 되는데, 담백한 그런 러시아 전통 요리 중에 샤슬릭. 정말 러시아 본연의 맛. 굉장히 막 향신료가 많이 들어가고 먹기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그런 음식이 아니에요. 한국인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러시아 전통 음식이고, 직원분들도 굉장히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시기 때문에 어려움 없이 오셔서 이것저것 메뉴에 대한 소개도 들으시고 즐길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마지막 음식이에요. 러시아 그 참치 음식이에요. 참치. 음. 아, 부드러운데? 여기서 나온 신메뉴예요. 그래서 메뉴판에 없어요.